2024년 바로 픽업트럭의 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여러분은 어떤 모델을 기다리고 계신가요?
아무래도 기아 타스만이 요즘 좀 핫하긴 하지. 그리고 KGM의 신형 모델도 기대가 되네.
그렇죠. 현재 불어오는 픽업트럭 붐의 중심에는 단연 국산차인 기아 타스만과 KGM의 토레스 픽업트럭 500이 있습니다. 하지만 쉐보레의 정통 픽업트럭인 이 모델 또한 빠질 수 없겠죠.
나온다 나온다. 소문만 무성한 이 모델. 이러다 4세대 풀 체인지 모델 먼저 나오겠어.
올해 출시되는 픽업트럭 중 가장 주목받고 있죠. 그래서일까요? 사전계약 공지를 애타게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아마도 바로 이 이슈 때문에 국내 출시가 늦어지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과연 어떤 이유일지, 출시 일정, 가격, 디자인, 제원은 어떠할지, 그 밖에 올해 출시 예정인 픽업트럭은 또 어떤 모델이 있을지 저와 함께 낱낱이 살펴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재미있는 신차 정보 받아가세요. 안녕하세요. 차사노바입니다. 픽업트럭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시장 중 하나는 바로 북미와 호주 시장인데요. 전체 판매량 중 50% 이상은 픽업트럭과 SUV일 정도로 대형 모델들을 사랑하는 곳입니다. 하지만 픽업 시장에서는 다소 현기차의 존재감이 미비하죠. 여기에 강렬한 임팩트를 낼 모델이 바로 기아의 타스만입니다. 조만간 출시될 타스만은 사실상 기아 자동차의 첫 픽업트럭 모델이기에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시죠. 스파이 샷을 보면 이미 디자인 윤곽은 모두 나온 상황입니다. 디자인은 그간 기아차의 스타일과 확연하게 다르죠. 타스만은 포드 레인저의 경쟁 차량으로 midsize 픽업트럭으로 출시될 예정인데요. 기존 현대차의 산타크루즈 같은 스몰 사이즈 픽업트럭과는 다른 포지셔닝을 노리고 있죠. 국내 픽업 시장의 터줏대감인 KGM도 열심히 신형 픽업을 개발 중인데요. 최근 공개된 티저에서 신차와 함께 토레스 기반의 전기 픽업 500이 눈에 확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테슬라 역시 최근 사이버트럭 홍보를 위해 아시아 시장 투어를 진행하였기에 조만간 국내 시장에도 사이버트럭 행사가 진행될 것으로 추측됩니다. 정말 국내에는 보기 드문 픽업트럭 붐이 아닐까 하는데요. 이런 트렌드에 쉐보레의 콜로라도 역시 빠질 수 없습니다. 하지만 국내 수입 픽업트럭의 대표 주자인 콜로라도 신형이 웬일인지 출시가 늦어지고 있는데요. 도대체 무슨 이유 때문일까요? 다른 신형 모델들이 앞다퉈 홍보를 하는 동안 뭔가 조용한 신형 콜로라도인데요. 사실 출시가 늦어지는 이유가 두 가지 있습니다. 기존 계획대로라면 이미 환경부 인증평가도 마쳤겠다. 진작에 작년 4분기에는 출시됐었어야 했는데요. 첫 번째로 생산 국가인 미국에서 전미 자동차 노조 파업을 함에 따라 차량 생산량 조절에 어려움을 겪어 국내 출시 시기를 놓쳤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소프트웨어적인 결함인데요. 이 때문에 15,000대에 달하는 쉐보레 콜로라도와 GMC 캐니언의 판매가 보류되었습니다. 아마도 지난번 블레이저 EV에서 발생한 터치스크린 및 충전 문제와 비슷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죠. GM은 전동화 트렌드를 놓쳤었기에 최근 몇 년간 서둘러 전동화 전환을 하였는데요. 이 때문에 능숙하지 못한 소프트웨어적인 개발에 있어 실수가 발생한 게 아닐까 하네요. 아마 이러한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국내 콜로라도의 출시가 미뤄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언제 출시하는 걸까요?
최근 기사에서는 3월이다 했는데 그것도 아니고 하반기에 출시한다고 하는데 정말 하반기에 출시하나?
아직 언론 기사 외에 공식적인 발표는 없었는데요. 최근 쉐보레 커뮤니티에서는 6월에 출시가 유력하다는 루머가 돌기도 했습니다. 뭔가 구체적으로 보이기에 신빙성이 있는 것 같기도 한데요. 이미 올해 초 GM에서는 콜로라도 출시를 발표했기에 더 이상 미뤄지는 것은 어려울 것으로 보이고 발표했던 top4의 출시 스케줄을 조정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국내에서는 테스트 차량이 돌아다니고 있기에 출시가 임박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저는 올해 3분기 정도에는 나오지 않을까 하네요. 사실 이번 3세대 콜로라도 모델은 국내 픽업과는 뭔가 다른 맛을 보여주기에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건데요. 출시한 지 1, 2년이 지나서 출시되면 확실히 구형 느낌이 날 테니 차주들의 만족도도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되긴 하네요. 이런 점을 고려해서 한국 GM이 가격만 좋게 설정한다면 이번에야말로 국내 픽업트럭 시장이 재편되지 않을까 합니다. 현재 현지 가격은 기본 모델 기준으로 29,500달러인데요. 환율에 따라 한화로는 3천만원 후반부터 1,000만원 초입니다. 사실 국내 역시 3천만원대로만 출시된다면 정말 대박이 아닐까 싶긴 하죠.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향상된 편의성을 갖춘 이번 3세대 모델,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국내에는 상위 트림이 먼저 들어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마 Z71이나 트레일보스 모델이지 않을까 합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신 GR2 모델은 아직 미정인 상태죠. 사이즈는 전장 5410, 전고 2021, 전폭 사이드미러 접을 시에 1902, 휠베이스는 3337에 중형 픽업트럭 크기를 지니고 있는 신형 콜로라도인데요. 전장 전폭은 렉스턴 스포츠 칸과 비슷하고 전고 휠베이스는 콜로라도가 조금 더 큽니다. 다음으로 전면부 디자인입니다. 쉐보레 콜로라도의 전면부 디자인은 대담하고 강렬한 모습이죠. 새로운 전면 그릴은 더욱 넓어지고 세련된 LED 헤드라이트와 통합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그릴 중심에는 쉐보레의 상징인 보타이 엠블럼이 자리하고 있어 인상적인 디자인을 보여주죠. 상위 트림에는 블랙 그릴과 크롬 장식이 추가되어 더욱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전면 범퍼는 오프로드 주행을 고려하며 근육질의 견고한 디자인으로 설계되었는데요. 공기 역학적인 요소를 고려한 테일 요소들이 주행 효율성을 높이고 있죠. 측면부는 큰 변화가 있진 않지만 2세대와 마찬가지로 콜로라도의 견고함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두툼한 휠 아치와 사이드 스텝 디자인은 트럭의 강인한 이미지를 한층 부각시켜주며 트림에 따라 다양한 휠 옵션을 선택할 수 있죠. 특히 18인치 및 20인치 알로이 휠은 고급 트림에서 제공되며 각기 다른 도로 조건에서도 탁월한 견인력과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사이드 미러는 전동 접이식과 열선 기능을 갖추고 있어 어떠한 날씨에도 안전한 주행이 가능하도록 하죠. 강렬한 전면부에 비해 후면부는 상당히 심플한데요. 양쪽 두 개의 LED tail lamp가 시인성을 높여주며 새로운 후면 범퍼는 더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짐을 싣고 내리기가 훨씬 편리해졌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바로 테일게이트를 열면 보이는 액세서리 수납 공간인데요. 가로로 쭉 뻗어 있어 다양한 액세서리와 차량용품 보관이 용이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신형 쉐보레 콜로라도의 인테리어는 가장 큰 변화 중 하나인데요. 비록 타사에 비해서는 다소 투박한 쉐보레이긴 하지만 나름 픽업트럭 치고는 한층 더 편안하고 세련된 공간을 제공합니다. 중앙에 위치한 11.3인치 터치스크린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무선으로 지원하죠. 시트는 고급 가죽으로 마감되었으며 열선 및 통풍 기능을 갖추고 있어 모든 계절에 쾌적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공간 활용성도 개선되어 뒷좌석 legroom이 넓어졌고 다양한 수납 공간이 추가되었습니다. 특히 트림에 따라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과 고급 내장재가 적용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현행 콜로라도는 최고 출력 312마력, 최대 토크 38.0kg/m의 힘을 내는 3.6L 6기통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었는데요. 신형 콜로라도는 최고 출력 310마력, 최대 토크 53.8kg/m의 2.7L 가솔린 터보 엔진이 장착됩니다. 최대 토크가 상당히 올라간 것이 인상적이죠. 국내 기준 연비는 후륜구동은 도심 8.0, 고속도로 10.3으로 복합연비 8.9이고 사륜구동은 도심 7.5, 고속도로 9.1로 복합연비 8.1입니다. 렉스턴 스포츠보다는 연비가 약간 낮죠. 이전 세대에 비해 여러 면에서 큰 변화를 이룬 이번 신형 콜로라도 2세대 모델이 기본적인 기능에 충실했다면 이번 모델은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편의성을 크게 강화하였는데요. 그렇기에 더욱 출시가 기다려지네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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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겨주세요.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차산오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신차 정보 차사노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신차 정보 차사노.